오늘 쪽지의 제목은 감사하는 마음입니다. 병아리들이 물을 먹을 때 보면 그릇 속에 물을 주둥이로 물어 고개를 젖힌 뒤 삼킵니다. 어느 노인은 이 모습을 보고 닭은 태어날 때부터 한 모금 물을 마실 때마다 하늘을 쳐다보며 하나님께 감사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영국 교회의 성직자였던 찰스 킹슬리는 매일 일어나자마자 그날도 어김없이 반드시 해야 될 일이 주어졌다는 것에 하나님께 감사하라. 그것이 당신이 좋아하는 일이든 싫어하는 일이든 상관하지 말고 감사하라. 일하도록 요구받는 것, 최선을 다하도록 요구받는 것은 당신의 인내심을 키워주고 자제력을 길러주며 부지런함과 강한 의지와 즐거움과 만족감, 그리고 그 외에 게으른 자는 결코 맛볼 수 없는 갖가지 미덕을 선사해 줄 것이라고 했습니다. 한국말에 감사를 전할 때나 고마움과 수고하였음을 표현할 때 영어로는 thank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감사라는 것은 그것을 소중히 한다는 의미입니다. 탈무드에 보면은 어린아이에게 혓바닥에게 감사합니다 라는 말을 버릇들이기 전에는 아무 말도 하지 말라는 가르침이 있습니다. 모든 것이 감사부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감사하면 마음이 유쾌해집니다. 감사하면 주위에 사랑이 흘러들어옵니다. 감사하면 사람들이 좋아합니다. 감사하면은 기쁨이 넘칩니다. 실낙원의 작가 밀턴은 소경이 된 후에 불후의 명작을 집필하였습니다. 그가 소경이 되었을 때 이렇게 감사를 드렸습니다. 육의 눈은 어두워 보지 못하지만 그 대신 영의 눈을 뜨게 되었으니 감사합니다. 이러한 감사의 마음은 그가 눈을 뜨고 있을 때보다 더 풍성한 영감을 얻음으로 실낙원과 같은 위대한 작품을 쓸 수 있었습니다. 감사하는 마음은 생활이 더 풍성해집니다. 보이지 않는 세계를 보게 합니다. 감사는 갈급한 마음에 시원한 물이 흐르게 합니다.
사도 바울은 감사할 것에 대하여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렇게 권하였습니다. 오늘도 감사로 하루의 문을 여십시다.